안녕하세요. 우리 가족 이번에 보홀에 놀러 왔어요. 여기는 파워제이가 6개월 전에 야심차게 예약한 리조트예요. 그런데 환불이 불가하더라고요. 그래서 6개월 동안 전전긍긍했답니다.
It's not free란다. It's not free minibar. 호텔. 어? It's not free라고, not free. 그냥 신발 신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내 신발 신는다 그냥. 화장실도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물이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진만 봤을 때는 굉장히 깨끗해 보였지만
드라이기가 여기 있네. 드라이기가 되게 특이하게 있다.
실제로 가서 보면 조금 달라요. 몇 시간 못 자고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로비에서 팔찌를 차고 조식당에 들어가면 반겨주는 사람 아무도 없고
그냥 들어가면 되나? 그냥 들어가면 되나?
그냥 알아서 먹으면 됩니다.
자리가 없는 것 같아. 그지?
한마디로 먹을 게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먹을 게 하나도 없었답니다. 삶은 계란만 먹고 체크아웃 해야 했어요.
수영장 볼래?
둘러보는 수영장은 사진하고 똑같았어요. 거짓말은 하지 않더라고요.
수영장 안 보나?
한마디로 인스타용이죠. 방에 올라가서 바로 체크아웃 합니다. 방에서 나오자마자 툭툭이가 기사가 지나가길래 툭툭이 기사한테 메인 숙소까지 데려다 달라 하니 150페소를 부르더라고요. 하지만 100 하니 오케이래요. 3분 정도 타고 100페소 냈습니다. 아마 100페소도 많이 줬을 거예요.
여기 오니 놀러 온 것 같아서 기분이 아주 좋아졌어요. 여기는 알로나비치.
야, 길이 너무 이쁜데. 근데 이게 다디. <laughs> 지금.
길이 정말 이쁘더라고요. 몰리에서 못 먹은 아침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환전도 합니다. 가다가 망고도 샀고요. 호텔을 둘러보기로 했어요. 여기는 호텔 바. 체크인 시간 기다리는 동안 호텔 시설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요. 지하에 스파랑 헬스장이 있는데 스파는 바로 예약이 되더라고요. 우리는 기다리기 지루해서 수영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기 보이는 호텔. 바닷물인데도 정말 맑았던 해변. 물에서 안 나오는 똥강아지까지. 완벽하죠? 물놀이 하다가 호텔 1층의 식당에 와서 점심을 먹어요. 산미구엘이 필리핀 건지 몰랐는데 로컬 비어더라고요.
정말 아름답군.
맛있는 망고 피자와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킹 사이즈 침대라서 3인까지 괜찮더라고요. Pool access room이라서 베란다 문을 열면 바로 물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야. 도진! 도진! 도진!
보홀이 섬이라서 물이 잘 안 나온다던데 이 호텔에서 물이 잘 안 나오거나 그런 적은 없었어요. 따뜻한 물도 잘 나왔고.
또 미친 시작이다.
But I don't show it. I can't figure it out. It's bringing me down. I know I've got to let it go. Just enjoy the show.
우리는 바비큐를 먹을 건데요.
Only one coconut?
우리가 고른 생선이 100g당 205페소 정도 하더라고요.
But it's true.
중요한 거는 100g당이니까 무게는 다려봐야 알겠죠?
아, thank you.
맛있게 구워지고 있는 생선. 400g 했어요. 한국 돈으로 2만원. 결코 저렴하지 않는 보홀.
오른쪽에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발리카삭 투어를 왔는데요. 일단 돌고래를 보러 갑니다. 이날은 특이하게 돌고래가 진짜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박수를 보내주셔야
물론 가이드가 말해줬어요.
바로 왼쪽에 또 올라왔네요. 왼쪽에 보이고 있습니다.
물속에 들어가서 거북이를 봅니다. 우리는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 가이드가 이끌어 준답니다. 가이드가 준 바나나로 물고기를 유인해요. 손을 뻗으면 잡을 수 있을 만큼 가까웠어요. 우리 가족이 예약한 투어는 식사도 포함되어 있어서 먹는 게 아주 잘 나왔어요. 호텔 와서는 엄청 많은 돈을 썼지만 굉장히 맛이 없어서 실망을 하고
아, 여기는 그래도 먹을 게 좀 있다.
다음 날은 나팔링 투어를 위해서 아침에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음식이 막 손이 가진 않지만 요깃거리는 있었던 것 같아요. 간단히 배를 채우고 나팔링 갑니다. 진짜 머리만 물에 넣으면 바로 정어리떼가 보이더라고요. 잡힐 것 같았어요. 필리핀은 물속이 진짜인 것 같아요. 진짜 배기.
한참 구경하고 우리 부부는 나왔는데 한번 들어갔더니 못 나오게, 못 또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가이드가 우리 아들만 데리고 또 들어가서 구경시켜줬답니다. 가이드가 촬영해준 우리 가족 사진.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인어인 줄 알았어요. 여기도 식사가 포함돼 있어서 라면도 먹고 삼계탕도 먹고 삼겹살도 먹고 동굴 투어까지 하면 오늘 하루는 끝이에요. 저녁은 해난에 가서 디너 뷔페를 먹을 거예요. 2월은 성수기라서 해난이 1박에 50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예약을 못했어요. 음식 팔찌와 음료 팔찌를 모두 구매 후 식사를 하는데 여기도 3인 해서 10만원 정도 썼는데 먹을 게 없어서 아, 필리핀은 음식은 그냥 포기해야 하는구나 그랬답니다. 오늘은 마지막 날 0.5박 숙소로 옮긴 다음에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점심은 한인식당 라모이로 갔는데요.
저쪽에 식당이네, 저쪽 편에.
지금 보이는 이 길에서 저녁에 무슨 불꽃으로 아무튼 그거 하는데 우리는 그거 안 봤어요. 그냥 숙소에서 쉬는 게 더 좋더라고요. 이미 식당 앞으로 가면 식당으로 들어가는 한국인들을 만날 수 있답니다. 이 식당은 black pepper가 유명하더라고요.
게 고르러.
지금은 black pepper crab의 요리를 crab 사이즈를 고르러 가고 있어요.
이리 와봐, 도진아.
다른 해산물을 주문해도 직원하고 같이 해산물을 고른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케이.
Okay.
Yes. 가자.
Crab 사이즈는 봐도 모르니까 그냥 오케이 했어요.
In zero.
예.
Okay, 525 grams at a price 1,312 peso.
1312페소.
아, 오케이, right. 오케이.
한국 돈으로 33,000원이 맞나? 와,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다시 돌아온 0.5박 숙소. 여기는 편의점 안 가도 돼서 좋았어요. 물을 팔았으니까.
여기 수영장에서 이제 마지막 수영을 해봅니다. 보통 한국에서는 남의 편이 이렇게 아이랑 놀아주는 모습을 잘 못 봤는데 이런 곳에 오면은 이런 모습도 볼 수 있어서 진귀한 풍경이라 한번 담아봤어요. 마지막 식사는 게리스 그릴. 그 앞에 할로망고는 정말 맛있었어요.